안녕하세요. 미니코코와
미니베리
일고소녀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바나나 쉐이크?
아니, 바나나 우유.
바나나 우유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매우 맛있겠죠?
일단 준비물 먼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근데 이거는 미리 저기 미니베리님 집인데 미니베리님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해놨어요. 일단 송이랑
콩이랑 여기 믹서?
그 다음에 그게 믹서기,
믹서기. 이게 좋아요, 이거.
그리고 꿀, 그리고
꿀,
우유,
매일 우유,
우유,
바나나, 필수
바나나
바나나 이제
제품.
필수 제품.
이렇게 필요합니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서.
자, 여기에다 이거를 바나나를 까서
네, 일단은 이렇게 전 지워요.
자, 일단 여기에다가 바나나를 이렇게 까서 여기다가 진짜
동현아.
네, 여기
니도 손 찍어
아, 진짜.
있어가지고
아, 제 동생입니다. 동이고.
네, 여기 바나나를 잘 잘라서 여기 잘,
이제 퐁당 넣어주세요.
잘라서 넣으면 더 잘 갈아질 것 같은데 그냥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아, 짜증나.
왜 저 언제가?
잠시만 들고 내가 금방 잘라.
까가지고 그냥
네, 이렇게, 아이고, 잠깐만.
비키 몇이야?
이렇게 잘라서 넣고 있어요.
키가 중요. 일단 잘라서 넣었어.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우유를
이제 우유.
먼저 넣어야지. 맞다, 맞다.
우유를
우유를 투하하고 있어요.
그만.
많이 넣어야지 제맛인데요.
아, 너무 많아, 너무.
야, 좀.
그 다음에 꿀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꼬맹아, 이거 좀 꺼. 안 끄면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꿀을 많이,
방송 중에 꿀을 적당히 넣어야 돼요, 좀. 좀만 더.
적당히 이 정도.
좀만 더
일단 방송하는 거니까 맛 없으면 다시 넣도록 하죠.
맞아요.
달콤한 꿀.
그리고 이거를!
그 다음 믹서로 이제
아, 물 들어갔는데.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괜찮을까? 뭘 누르는 거지?
일단 빼봐. 아니, 아니네.
아니, 이거 넣어가지고 뭘 누르는 거지? 이거. 어머.
오, 깜짝아.
물.
이렇게, 와우.
이렇게, 잠깐 믹서를 여기다 넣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돌려줄게요.
와, 소리 쩐다.
네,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끌어당기고 있어.
네, 이렇게 하고 있어요, 바나나를. 지금 제가 율구소녀님과 같이 촬영을 하고 있어요. 두 개 핸드폰으로. 네, 그래서
맞아요.
네, 미니코코님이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끌어당겨.
다 된 것 같은데요?
네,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다 됐는데요?
네, 네가 들어봐.
네, 이렇게 다 이게 금방 다 갈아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돌려주고
이거를 어떻게 하지?
이게 톡톡 터.
올게요. 지금 이렇게 다 이거 전기를 빼고 이건 다시 설거지통으로 갈 거예요.
와우.
네, 이렇게 잘 갈아졌고요.
이렇게 맛있겠다.
맛있겠다.
따라야 돼.
이제 컵! 컵도 필요해요.
컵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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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이제 이거 옆으로 이렇게 흘릴 건데, 여기로. 어떡해.
아니야, 잘 안 흘러.
네, 제가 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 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나 아예 저거 한 번.
한 번 해봐. 한 번씩.
제가 이렇게 따라 보도록 할게요. 맛을 봐야 되는데 일단 거품기로 섞어주세요.
맛을 보고 잘 안 섞였으면. 내가 아까 전에 계속 이걸로 섞어.
맛을 한번. 아, 옆으로 가져봐.
냄새가 바나나 냄새야.
향기로운 냄새. 맛있겠다. 아, 지금 율고소녀님과 같이 두 개 핸드폰 촬영을 할 수 있어 좀 복잡할 것 같아요. 이게 양 너무 복잡하고 소리가 일단 복잡하고 말이 섞이는 건 좀 양해
일단 요거를 여기다가 일단 놔야 돼.
맞아요.
부탁드릴게요.
이걸 또 따라줄 거예요.
이렇게 따라
좀만 따라서 시식을 해봐야 돼요.
시식
시식. 근데 맛없을 수도 있어.
맛있어?
맛 없으면 꿀이랑 이런 걸 좀 더 넣어야 돼.
먹고 오겠습니다. 그죠? 나 한번 먹어봐야지.
맛있어요?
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꿀을?
뭐 달지도 않고 그냥 씁쓸한 맛이네요. 별 너무 많이
달지가 않아, 좀. 달지가 않아서 꿀을 투하하고 있었어요.
제가 섞어보겠습니다. 네, 미니코.
안 보인다.
허니.
제가 아이러브 미니님 출처인 스파게티를 만들어봤어요. 제가 죄송합니다.
1분 넘었어요.
4분 25초야, 나 지금.
4분 33초. 44.
어쨌든 저 많이 많이 구독해주시고 미니코코 많이 구독해주시고.
나 몇 명이야?
난 미니베리 많이 구독해주세요.
구독자?
야, <laughs> 나 네
아직도?
몰라.
본명 말할 뻔했어.
요즘 저기
저는 율고소녀하고 고니진이 두 개 다 합니다.
고니지니?
응.
고니지니.
네, 이 정도로 다 섞었는데
원래 내가 진이하고 예원이가 그 어떤 분이 공리를 하기로 했는데 그냥 공리를
어떤 분?
일단 또 여기다가 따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가 말을 그렇게 말을 하면
좀만 따라서 또 시식.
제가 시식을 <laughs> 해보고
지금 뭐 난 끊겼어.
아, 끊겼다.
않죠?
이제 맛있다네요.
네, 이제 이상으로 바나나 우유 만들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